모르면 독이 되는 영양제 조합. 영양제 아무거나 같이 먹어도 괜찮을까요? 잘못 섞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철분과 칼슘을 함께 먹으면 칼슘이 철분 흡수를 방해해 빈혈 위험이 높아집니다. 마그네슘과 칼슘도 서로 흡수를 방해해 근육 경련이나 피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지용성 비타민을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체내에 쌓여간 손상이나 골밀도 저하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유산균과 비타민C를 같이 먹으면 비타민C의 산성 환경 때문에 유산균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이런 조합을 장기간 반복하면 영양결핍, 간 손상, 출혈 위험, 골절 위험 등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. 영양제는 각 성분의 특성과 상호작용을 고려해 복용 시간을 나누거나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건강을 위해 챙기는 영양제, 내 몸에 독이 되지 않도록 조합을 꼭 확인하세요. 작은 주의가 소중한 건강을 지킵니다.